대기, 대기.
좋았어, 좋았어. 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
자, 이제 단체로 갑니다. 단체로. 메리 버퍼링까지 다 빨아주고요. 잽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상황이 좋지 않.
지금 하고 있는 판은 일반전이고요.
귀찮게 됐다.
네, 파티해서 하고 있습니다. 일반전이긴 한데 그냥 이왕 테러 하는 거니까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제대로 반? 약간 설렁설렁 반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귀찮게 됐다.
열로 끌고 온 다음에 어이구 포격. 오. 자, 이제 이쪽이다까지 나왔죠.
나대지
오, 잽니다. 잘못하면 핵 맞을 뻔했어요. 방금 옆에 보셨죠? 와. <laughs> 다이무스 장렬히 사나. 자, 일단은, 네.
나대지 마라.
이제 좀 뒷말이 집중한다고 맵을 못 보고 있었는데 지금 적팀 저쪽에 다 있는 것 같거든요. 보니까 조금 치다가 빠지겠습니다. 네, 5명 저쪽에 다 있죠. 아이작이 막으러 올 법한데. 잠깐만요. 예, 아이작 이제 막으러 오는 것 같아요. 잠시 빠질게요.
그것이 네 손에.
아이작이 안 막으러 오네요. 이상하게. 여기 그거 있는 것 같은데. 파숙 아니네. 뭐야, 렉. 렉 뭐죠? 자, 이제 초스 있으니까 상자 부수고 나와 임마. 나는, 네, 아이작 따돌렸고요. 지금 적팀이 1번 쪽에 다 있어가지고 trooper 가면 되는데, 아, 죽었네. 뭐해 죽었어?
나대지 마라.
뭐 죽었으면은 이럴 때 어떻게 한다? 2번을 갑니다.
예, 이제 잽니다. 예. 애들 다 온 중이에요. 쟤들 trooper 가져갈려나? 오케이, 이건 그냥 일단 휴턴이 저거 먹어주면은 1번 깨주면은 제가 이제 저 돈을 받아서 빨리 깨라. 돈을 받아서 수호 타워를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와, 이속 느려서 예, 어쩔 수 없었어요.
나대지 마라.
이게 공이고, 공인가? 방이네? 웬일로 방을 탔대? 방을 탔는데? 예, 약간 밸런스 있게. 순간적으로 이게 노티인 줄 알았어요. 방패 해놓고. 작업 시간이 됐나? 공시에서 도일 못하면 이렇게 일반에서 도일하는 것도 재밌어요. 애초에 제가 사퍼를 한 이유가 테러 하려고 사퍼를 했지, 다른 걸 하려고 사퍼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 하는 거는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조합을 맞춰가면서 이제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식에서는 그래서 하는 겁니다.
나대지 마라.
그래서 다른 캐릭터를 하는 거죠. 오케이, 일단은 풀초 먹었고요. 잠시 이야기를 한다고 지금 집중 못했는데 얘들 1번 쪽으로 가겠지. 네, 끌고 가야겠다. 우리 팀. 이 팀 다 끌고 가면 됩니다. 이게 팀 다 끌고 막아도 상관없어요. 팀 다 끌고 가면. 이번 판에도 좀 게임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공성력이 저희가 훨씬 빠르죠. 점프. 앙. 그냥 부수고 죽던지 뭐. 네, 안 부수고. 네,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나대지 마라.
오. <laughs> 아주 좋습니다. 예. 게임이, 예, 지금 5분 몇십 초밖에 안 되는데 지금 타워가 거의 다 밀려 있어요. 이래서 이제 오더를 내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건 파티를 하면 저희 팀이 오더를 내려서, 예, 방금 제가 정조합을 하고 왔는데, 너무 장오더라고요. 역시 정조합보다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게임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엄마 그냥 빨리 녹이.
핵이 왜 이렇게 늦게 떨어지지? 오.
나대지 마라.
일단 립 좀 먹을게요. 뭐야, 풀초인가? 아. 자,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적팀이 요쪽, 이렇게, 요쪽으로 가고 있을 거거든요. 이럴 때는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최대한 빠르게 어그로를 끌어줘요. 나 여기 있다 하고 어그로 끌어주고 일단 근다까지 킵니다. 그리고 이제 번지를 해야 되는데 아이자가 오지 마라 제발. 자, <laughs> 일단 이렇게 봐주면서 번지를 합니다. 뭐야 저거 다이무스?
나대지 마라.
아, 지금 근다가 없어가지고 가질 못하겠어요. 예. 아, 공지네 막아야겠다.
이건 아닌 것 같네.
자, 일단 웨슬 저거 버리고요. 구해줄 수가 없습니다. 웨슬이 누구였지? 다른 친구.
그것이 네 소명.
자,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바로 그 유도를 해줍니다. 아마 잘 속아 넘어갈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가주면은 알아서 옵니다. 번지 안 하나? 번지 안 해? 이걸 안 속아주네. 그러면은 그냥 기방해야지. 예? 뭐야, 쟤네들 타워도 잘 못 밀었네 생각보다.
나대지 마라.
오자 오더 하면 고고.
나대지 마라.
어, 잠깐만, 망했다. 삼철도. 아, 근다 좀 오, 근다빨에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네 소명.
오, 째야 돼. 뒤도 돌아보지 말고 째줍니다.
방해는 안 되는.
와우, 와우, 이거
그것이 네 소명.
오케이. 쟤네들 트루퍼 먹으러 갈 텐데.
자, 이제 살짝 각이 보일 거예요. 쟤네들 이제 trooper를 이쪽으로 먹으러 갈 겁니다. 저 2번 탑, 아, 2번 trooper. 대기, 대기.
좋았어, 좋았어. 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
자, 이제 단체로 갑니다. 단체로. 메리 버퍼링까지 다 빨아주고요. 잽니다.
상황이 좋지 않.
자, 일단 10분 만에 호자까지 다 밀었고요. 아주 시원시원하죠, 게임이. 저건 다무가 먹어줄라나? 오케이.
나대지 마.
오케이. 다무가 저 리스폰까지 먹었고요. 쟤네들 이제 아마 쫄아서 잘 못 나올 겁니다. 이제 HQ까지. 전략 폭격? 와, 혹시 몰라서 했는데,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이 나대지 마.
아이고, 다무 또 왜 저기서 죽었어? 자, 일단 한번 돌격해볼게요. 먼저 보고. 할 수 있다. 돌격, 돌격, 돌격. 자, 그래서 자, 웨슬 저쪽 반대 방향에 있네요. <laughs> 게임. 아, 게임 아주, 예, 재밌고, 예, 시원하게 끝냈습니다. 이게 테러의 장점 아니겠습니까? 꿀잼인데. <laughs> 왜 그래.